아하. 사랑은 아름다워서 두려움이 반이지만 언제 누가 먼저 돌아설지 몰라. 확실한 건 아니란다. 하나 둘 셋 넷 칠 거기까지. 네. 요즘 분들은 머리가 너무 다 너무 좋아갖고 다 틀어주면 외워버리더라고요. 그래갖고 짧게 틀었습니다. 어떻게 아쉬우세요, 엄마? 아쉬우세요? 아쉬워요? 아쉬워요? 뭐 대답을 해줘야지 뭐. 아, 내가 아까 그랬잖아요. 물어보면 대답을 해주라고요. 아쉬우세요? <laughs> 미안할 건 없고 한 곡 더 들려드리려고요. 네, 보약 같은 친구. 네, 십일 번에 보약 같은 친구. 네, 노래 좋지요? 이 노래가요, 보약 같은 친구라 해갖고요, 뭐 불알 친구, 학교 친구, 뭐 사회 친구가 아니라 우리 남, 이게 우리 삼촌이 우리 옆에 옆지기 우리 이모애한테 불러주기 딱 좋은 노래네. 왜 자식보다 좋고 돈보다 좋고 피, 피는 안 섞였지만은 그렇게 소중하다 해갖고 보약 같은 친구라 해갖고 가사를 넣은 노래가 보약 같은 친구입니다. 이 노래 모르시면 배워갖고 우리 이모한테 한번 불러줘봐요. 사랑받을 거예요. 자, 보약 같은 친구 한번 더 들어봅시다. 갑시다. 큐!
같이 가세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 같이 가세 같이 가세 같이 가세.
아하. 아하. 둘.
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. 같이 가세.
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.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. 하나 둘 셋 넷 칠. <laughs> 이제 따라하시네, 따라하셔. 어때요? 사운드 들어보니까 괜찮지요? 이거 저희가 만들었다 해갖고 막 안 좋게 만든 거 아니에요. 제가요 확인도 해봤어요. 저기 금잔디 씨, 진짜 요즘에 잘 나가는 금잔디 씨 요번에 나온 디스코 메들리 음반이 있어요. 그 음반이랑 똑같아요. 근데 목소리는 제 목소리입니다. 근데 이거 시중에 제가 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. 근데 지금 내가 혹시 필요하다 하시면은 지금 드리고, 아니다 싶으면 공연 보시고 가실 때 사셔도 되고, 예, 제가 어 이거 난장에서 이거를 막 열심히 홍보하는 이유가 있어요. 왜? 이거 한 만 오천 장 정도는 판매가 돼야만이 제 신곡 앨범이 나올 수가 있대요. 예, 그래서 제가 열심히 홍보 중입니다. 노래 괜찮지요?
어제 한 곡 더 들려드릴까요? 아쉬우실까봐. 예, 한 곡 더 들려드릴게. 너무 짧게 짧게 들어줘갖고 아, 이 노래가 뭔 노래지? 들으려면 끊어불고 들으려 하면 끊어불고 이래볼 것 같아서 한 곡 더 들려드릴게. 예, 달도 밝은데, 예, 그 노래 한 번 더 주세요. 달도 밝은데가 누구 노래예요? 그렇죠. 강진 씨 노래. 이거는 또 누가 불렀다? 제가 불렀습니다. 어, 사운드 기가 막힌 걸로 불렀으니까 한 번 더 들려봐 드리긴 하는데 어, 내가 솔직히 그래. 아까도 너무 길게 틀어준 것 같아. 어, 어, 그러니까 좀 짧게 좀 틀어줘. 어, 짧게. 어, 그래. 알았어, 알았어. 어. 자, 달도 밝더라. 노래 한 번 더 갑시다. 준비됐으면 갑시다. 큐! 달도 밝은데, 달도 밝은데, 에, 에, 뭐야, 뭐요? 아니, 아무리 짧게 틀어주라 했다고, 야, 달도 밝은데 이 다섯 글자 나왔다, 이 새끼야.
제목 다 나왔잖아.
아씨, 그래야, 니 똥 굵다, 이 새끼야. 머리 대급박은 엄청나게 좋아요. 제목 나왔다고 끊어버렸대요. 솔직히 이거 만원해요. 예, 저기 우리 요번 여기 시장 가도 없고요. 휴게소 가도 제 씨디 없습니다. 여기서 저 있는 곳에만 구매가 가능해요. 혹시 지금 필요하신 분 계시면 손 드세요. 제가 드릴게. 예, 제가 직접 드릴게요. 예, 자, 혹시 모르니까 한 바퀴 돌아볼게요. 필요하신 분은 만 원짜리 하나만 흔들어 주시면 돼요. 예, 가보자 한번. 예, 혹시나 모르니까 한 바퀴 돌아봐야 되겠어. 어. 진짜요? 이거 나 이거 팔려면 한 무대도 한 오천 장은 남았어요. 열심히 팔아야 돼 지금 이거. 아이고 아버지 고마워요. 세상에 열심히 하겠습니다. 두 장 드려요? 오, 아니고 한 장만. 아이고 감사합니다. 혹시 또 필요하신 분 계셔? 아, 예, 가요. 오메. 어이구 고맙습니다. 오, 네. 야, 감사합니다. 예, 아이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, 또 필요하신 분. 또 오메 오메 아버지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또 지금 공연 다 끝난 거 아니에요? 예예예 예, 감사합니다. 예, 또 필요하신 분. 이야, 엄마 가요? 뭐 판다니까 가는 거예요? 아, 나 이거 난
왔던 길을
아니 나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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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갖고 갖고 나와버렸는데 설마 설마 해갖고 갖고 와봤는데 어 진짜 어머나 또 필요하신 분 계세요? 또 아하, 야, 생각보다 많이 나가서 어, 혹시 또 나중에라도 필요하신 분들은 저 있는, 예! 어디? 뭐 돈, 돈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예, 진짜요. 예, 지금 안 사셨어도요. 만약에 나중에라도 듣고 아, 이 노래 좋더라, 하나 사고 싶다 하시면 또 난 이게 저 있는 데는 꼭 있습니다. 예, 저 있는 데는 제 씨디가 꼭 있으니까 하나 필요하시면은 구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또 여기가 없다, 예, 여기 못 오는데 구매하고 싶다 하면은 인터넷 쇼핑몰이 있어요. 또 예, 뭐냐, 구글 코리아라고요. 예, 구글 코리아. 예, 우리가 어, 진짜 품바님 이래 최초로 인터넷 쇼핑몰이 생겼어. 예, 진짜로요. 구글 코리아 있잖아요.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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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구글 코리아 컴, 구글 코리아 점 컴 이렇게 만들어놨어요. 진짜 이렇게 머리가 비상하잖아요. 우리는 이렇게 시대에 맞게 인터넷 쇼핑몰도 만들고, 예, 진짜 이렇게 놉니다. 뭐 판다고 가지 마요. 예, 뭐 판다고 가지 마시고, 이거는요 혹시나 해서 제가 한번 갖고 나와본 거예요. 혹시나 해서. 저도 이거 팔아야 되는데, 예, 솔직히 혹시나 듣고 반응이 너무 좋아서 필요하실 분 계실까봐 한번 갖고 나온 건데, 예, 사달라고 강요는 안 해요. 예, 그냥 혹시 필요하신 분 있으면 또 구매해 주시면 고맙고. 하, 근데 쌍장구 칠라니 또 이거 하고 나면 나 또 미친년이 될 것 같고. 그러면은 기왕에 또 뭐 팔고 나면은 분위기가 우중충해지니까 숨 쉬는 노래 하나 할게요. 그래도 되겠죠? 그러면은 뭔 노래하냐? 남자는 말합니다. 그 노래 한번 합시다. 예. 여러분도 고마워요. 예, 진짜요. 예. 예? 미운 사랑 해달라고요? 바래 말라 그랬는데 미운 사랑으로 바꿔드려요? 아, 아, 디스코로 말고 잔잔하게. 예, 숨 쉬는 노래라 했잖아요. 예, 쌍장구 치기 전에는 숨을 쉬어줘야 돼요. 안 그러면 나 진짜 죽어버릴지도 몰라요. 예, 미운 사랑, 어, 천천히. 예, 그 노래 한번 갑시다. 이 미운 사랑도 참 노래가 좋아요. 그 누구냐, 진미령 씨가 그 누구냐, 전유성 씨랑 헤어지면서 만든 노래가 이 노래라잖아요. 어, 진짜 아무리 헤어졌어도 진짜 이 사람밖에 없더라. 어, 이런 가사 내용인데 진짜 너무 좋더라고. 예, 이 노래 한번 불러보고 쌍장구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. 그래도 구매해 주신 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더 열심히 한 아름이가 되도록 할게요. 미운 사랑 갑시다. 차렷 경례.
난 너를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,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인생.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, 차라리 저 멀리 두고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대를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우리 여러분들과 저희도 운명입니다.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예, 그런 사이. 여러분들 많이 웃고 건강해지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힘내세요. 예, 늘 걱정 없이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올 한해 얼마 남지 않았지만 마무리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, 차라리 저 멀리 두고 잠수 타고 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대를 놓을 순 없어. 여러분과 나는 운명이야. 그대를 놓을 순 없어.
너와 나 운명인 거야. 차렷 경례. 야, 좋다. 노래 좋다. 예. 근데 막상 노래를 딱 부르다 보니까 이제 앵콜을 한번 하면은 더 할 자신은 있긴 있는데.
앵콜 앵콜
앵콜? 아니, 내가 솔직히 노래 부르다가 생각난 노래가 하나가 있어가지고요.
뽀뽀 뽀뽀 뽀뽀
뽀뽀 뽀뽀요? 아, 나 잔잔한 거 하려고 그랬는데.
요정님 때문에.
아, 뽀뽀 해달라고요? 아, 아니 아니야, 잠깐만. 그러면은 우선은 받고. <laughs> 예, 주는 거는 음, 받고 우선은 뽀뽀는 우선 제가 부르고 싶은 노래 한 곡 부르고 합시다.
어, 오케이 말이.
뭐냐면은요, 그 노래.